안녕하십니까, 주화천국의 인생 이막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어, 며칠 전에 이거 그레이딩 그 Coin of Korea라고 해서 그레이딩 컬렉션 어, 앨범을 하나 구입을 했죠. 그레이딩 주화 컬렉션이라고 해서 이렇게 앨범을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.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어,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제가 여기다가 이번에 넣, 넣어서 어, 보관할 거는 원래 이렇게 어, 그레이딩 어, 보관하는 포켓이 있는데, 여기에 이것도 이렇게 열어주면 다 꺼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 주화들을 모두 여기다가 세팅을 할 생각입니다. 이렇게 해서 지금 꺼냈고요. 어, 전부 다 어, 육십오 등급으로 이루어진 이십일 년도 어, 인증 주화들이죠. 여기다 이렇게 넣으면 되는데, 여기 이제 비닐이 있으면 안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비닐을 제거를 하고 여기다가 이제 세팅을 합니다. 요거 이제 헬리가겔 해서 이렇게 넣어주고요. 그러면 이제 오백 원짜리 하나가 세팅이 됐죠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백 원짜리, 그래 이렇게 비닐에 담아서 보관을 해도 되는데 굳이 왜 이렇게까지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는데, 그냥 어차피 어, 볼 거면 좀 더 이쁘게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백 원짜리도 세팅을 완료했고요. 그리고 오십 원짜리, 오십 원짜리도 여기다 이제 세팅을 합니다. 아, 이 오십 원짜리 내가 잘못 넣었나? 왜 이렇게 빡빡하냐? 아, 이렇게 아래서부터 넣어야 딱 들어가는구나. 오십 원짜리도 이제 세팅을 했고, 이제 아래쪽에 또 세 칸이 남았죠? 그 다음 십 원짜리, 이십일 년도 지금 민트 가격이 많이 떨어졌죠. 예전에, 어, 초반에만 해도, 어, 뭐 이십만 원대도 넘어가고, 뭐 지금은 뭐 십삼만 원대, 십사만 원대까지 또 거래가 되는데, 요게 인증 하나 받는데 이만 몇천 원씩 들어가거든요. 그러면, 어, 이십일 년 민트를 한 십삼만 원 정도에 잡는다고 치면 인증 비용 여섯 개 한 이만 오천 원씩 해서 십오만 원 정도 들어가겠죠? 그러면 대충 이십일 년도 육십오 등급 풀세트 가격이, 어, 형성이 될 겁니다. 오 원짜리, 오 원짜리가 상당히 이뻐요. 오 원짜리 좀 매력이 있는데 오 원짜리가 좀 구하기가 요새 많이 힘들죠. 그리고 일 원짜리, 일 원짜리 이렇게 돼 있고, 이렇게 해서 딱 세팅을 하면 완성입니다. 오백 원, 백 원, 오십 원, 아래쪽에 십 원, 오 원, 일 원 해서 이렇게, 아, 육 종이 모두 다 들어갔고요. 이렇게 닫아서 아까 같이 케이스에 넣으면 됩니다. 네, 오늘은 제가, 어, 카페에서, 어, 판매하고 있는 그레이딩, 어, 전용 <clears throat> 컬렉션 앨범을 구입을 해서 이천이십일 년도, 어, 인증주화 육십오 등급으로 이루어진, 어, 걸 육 종을 한번 담아 봤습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인생이마기는 또 다음에 새로운 콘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